37번이요. 자, 수업은 두 번째입니다. 날려 먹었어요. <laughs> 자, 자, 이 그래서 일단 말하고자 하는 건, 자, 영향, 뭐야? 도입된 종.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외래종이에요. 토착 야생의 외래종에 도입된 종의 영향. 다시 말해, 어떤 영국 다람쥐에 대한 경우래요. 얘는 지금 영국 다람쥐에 대한 예를 갖고서 도입된 종이 토착종에게 위협을 가하고 있다라는 걸 설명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생각해 놓고 읽어보면, 자, 문제들이 종종 발생합니다. 만약 이국 종들이 갑자기 도입된다면 문제가 생깁니다. 생태계. 아, 외래종 생태계 안 좋음 잡아놓고. 자, arise란 단어 공부 좀 하면은요. Arise가 a rose, a risen이 있어요. A risen. 이게 일어나다, 발생하다라는 자동사예요. 발생하다. 자동사기 때문에 얘는 수동태가 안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a rose, aroused 비슷하게 생겼지? Aroused. 얘는 유발시키다라는 뜻이 유발시키다. 유발시키다. 이거 안 했었지, 혹시? 어, 지금 안 했었어? 유발시키다. 자극하다 뭐 이런 뜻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얘는 타동사예요. 타동사. 타동사니까 뒤에 명사인 목적어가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정도 챙겨놓고요. 자, 2번. 자, 영국의 빨간색, 회색 다람쥐들이 분명한 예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럼 이 문장 읽으면서 아, 외래종이 생태계를 교란시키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읽으면 되는 거고. 3번 문장. 자, 그 회색이 미국으로부터 도착했을 때 두 마리의 두 종류의 다람쥐 종들이 경쟁했습니다. 똑같은 음식과 서식지를 위해서 경쟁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은 이 서식지를 꾸미는 거네. 토착 red squirrel 개체들을 놨습니다. 압박 아래 놨습니다. 어, 외래종들이 뭐 했다? 토착종을 위협했다란 얘기죠. 여기서 또 뭐 하나 알면은 both 다음 뭐 쓴다? 복수명사 쓴다라는 정도 되게 쉬운 거고요. 콤마 which는 뭐다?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다. 계속적 용법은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고, 예를 들어서 나는 이거 갖고 이렇게도 바꾸고 싶어요. And, and, it이냐, they냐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사실? 이 which가 가리키는 게 뭐예요, 지금?
앞에 있는 species 아니에요? 서식지나? 야, 서식지와 음식이 토착종들을 압박 아래에 놨다야? 아니면은 그 두 마리의 scarce 그 다람쥐 종들이 놨다. 토착종들을 압박. 그러면 얘가 뭘 가리키는 거야? species를 가리키는 거야. 뭘로 쓸 수 있는 거야? 콤마 which 대신에 and they 써도 괜찮은 거야? 안 괜찮은 거야? 괜찮은 거죠. 아, 이런 식으로 또 외워오는 애들 힘들어 하라고 이렇게 바꿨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건 될까 안 될까? And which 이런 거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왜요? which가 뭐 하는 거예요? 선행사를 꾸며야 되는데 선행사도 없이 and which 이렇게 왔다라는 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 4번. 자, 그 외래종은요. 우위를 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외래종이 그것의 먹이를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말해 그 외래종은 예를 들어서 초록색 도토리를 먹을 수 있어요. 반면에 그 빨간색은요. 이 빨간색은 토착종 얘기하는 거 지금 토착종. 토착종은 오직 익은 도토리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착종은 익은 걸 먹어야 되는데 익기 전부터 외래종이 다 처먹으니까 토착종이 먹을 게 없어 뒤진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되겠네요. 자, 또 숲의 똑같은 지역에서 얘는 뭐야? 외래종이네. 외래종은 파괴할 수 있다. 음식 공급을 뭐 하기 전에? 토착종이 한입 베어 물기도 전에 음식 공급을 파괴할 수 있다. 익기 전에 외래종이 다 먹어버린다. 그리고 토착종이 못 먹는다. 자, 그리고 외래종은 또한 더 빽빽하게 살 수 있고 그리고 다양한 서식지에 살 수 있고 그래서 살아남는다. 더 쉽게. 뭐 할 때도? 산림지대가 파괴됐을 때도. 왜? 걔는 뭉쳐 살고 다양한 곳에 살 수 있으니까 여기가 파괴됐네? 나 저기 가서 살래? 이게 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live랑 so가 왔고 have survived랑 아, 이렇게 병렬이구나 라는 정도도 알아두면 되겠죠. 자, 그 결과 토착종이 가깝게 되었다. 어디? 멸종에. 영국에서 멸종에 가깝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쉬운 거였어? 되게 빨리 했네? 뒤에 거 하다가 이거니까 왜 이렇게 쉽니? 자, 이거 체크 1번부터 한번 봐볼게요. 문장 좀 칼같이 읽어볼게요. 자, 얘는 주어가 왔고 동사가 왔어요. 근데 동사가 오고 부사절이 시작됐다라는 건 여기 목적어가 없다라는 거죠. 왜요? 자동사가 올 자리니까.
그럼 arouse를 수동태로 써도 되는 거예요?
어, 얘는 수동태로 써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 문제가 발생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are aroused 이렇게 써도 상관없죠. 자, 만약 이국적 종들이 갑자기 도입하는 거야, 도입되는 거야? 도입되는 거니까 수동태로 introduced 써야 되겠지.
자, 그리고 체크 3번이요. competed냐 competing이냐 묻고 있는데 when부터 1870까지는 부사절에 해당하는 거고 이게 문장의 주어고 문장의 주어가 왔으니까 뭐가 와야 돼? 동사가 와야 되는 거고 ing가 단독적으로 쓰였을 땐 얘는 동사가 아닙니다. 동사 절대 아니에요. 자, 콤마 오고 where이냐 which냐 묻는데 자, 얘는 지금 둘 다 콤마 where 관계 부사의 계속적 용법, 콤마 which 관계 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관계 부사 다음엔 완, 관계 대명사 다음엔 불. 근데 put이란 동사가 보이니까 which를 쓸 수 있다 그랬고 그리고 우리 관계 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은 and 플러스 대명사로도 바꿨을 수 있다라고 흔히 배웁니다. 그래서 얘를 뭘로 바꿀 수 있다? and they로 바꿀 수 있다. 왜 they입니까? species니까요. species니까 they로 바꿀 수 있는 거죠. 알겠죠? 그런 건 아닐까? 만약에 and it은 어때? 그 이 it은 뭐 하는 거냐면 앞문장 전체를 대신하는 거라고 생각해 보자. 이 외래종들이 서식지를 경쟁한다라는 것이 토착 종들의 인구를 아, and it이 더 자연스럽지 않니? 그치? and they보다 and it이 더 자연스러워요. 그럼 왜냐면 그러면 아까 내가 여기 설명하면서 설명이 틀렸다라는 건데 이 which가 species를 꾸민 게 아니라 이게 꾸민 게 아니라 이 which가 하는 역할은 뭐야? 앞문장 전체 수식이었네. 앞문장 전체 수식이었던 거고 그럼 얘는 뭘로 바꿀 수 있는 거야? and it으로 바꿔야지. and they 썼다가 어떻게 되는 거야? 피부입니다. 안 돼요. 오, 좋았어. 괜찮았어. 오케이? 근데 이거 내가 지금 앞문장 전체 수식인지 선행사 수식인지 어떻게 구분했어요? 앞문장 통째로 넣어보고 해석해 보는 거야. 외래종들이 똑같은 서식지와 음식으로 경쟁한다라는 것이 놨다. 토착 다람쥐의 인구를 압박받게 놨다. 아, 자연스럽다. 이렇게 확인한 겁니다. 됐죠? 다음. Because냐 because of냐. of 다음엔 명사, because 다음 문장. 어, 뒤에 문장. Because가 답이고요. Digest냐 be digested냐 묻는데 그러면 얘는 능동이냐 수동이냐 묻는 건데 뒤에 뭐가 보여? 목적어가 보이니까 수동태는 목적어가 안 된다라고 했죠. 그럼 당연히 능동이 돼야 될 자리고요. 그 다음 얘는 예, 외래종 다람쥐가 파괴, 뒤에 목적어 있네? 파괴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능동이 들어갈 자리고요.
자, denser, more densely 이렇게 왔는데 denser, denser 형용사죠. 형용사죠, 형용사. 동사 꾸밀 수 있어요? 안 돼요. 그럼 동사를 꾸미려면 뭐가 해야 되는 거야? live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착각하면 안 되는 게 live는 불완전 자동사가 아닙니다. 불완전 자동사라는 거 우리가 흔히 배우는 2형식 얘기하는 거예요. 2형식은 뒤에 형용사 보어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완전 자동사예요. 완전 자동사. live는 완전 자동사. 그럼 뒤에 보어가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해요. 그럼 당연히 그럼 여기 뭐가 올 수 있는 거야? 부사가 와서 live를 꾸며도 되는 거예요. 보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거니까. so가 오고 live랑 can 다음에 동사 원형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병렬이랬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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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렬, 이렇게 졸라 병렬. 그냥 병렬도 아니고 졸라 병렬. 다음 when부터 destroyed까지가 부사절인데 산림이 파괴하는 거야, 파괴되는 거야? 너네 봐, 이런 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have been pp가 있고요. have pp가 있어요. have pp는 그냥 현재 완료에 능동이에요. 현재 완료의 능동. have been pp는 현재 완료에다가 뭘 합친 거야? 수동인 be pp를 합쳐놓은 거야. 아, 그럼 얘는 현재 완료 수동이에요. 그럼 얘는 지금 현재 완료냐 뭐냐를 묻는 게 아니라 그냥 능동이냐 수동이냐만 묻는 문제구나. 이 정도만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됐지요? 그 다음 끝. 자, 끝. 37번 끝입니다. 37번.